네, 안녕하세요. 저는 트리니티 소프트라는 소프트웨어 회사를 섬기고 있는 김진수 형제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저는 지난 18년 동안 선교를 위한 비즈니스, 선교로서의 비즈니스, 선교단체, 또 교회와 같이 다양한 형태들로 기업을 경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실수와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너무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저는 주님과의 인격적인 사랑의 관계를 천박한 거래의 관계로 전락시켰고 복음을 사업 성공의 도구로 사용하였습니다. 회사를 우상화하였고 사람들의 인정과 평판에 노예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 시간들을 보내면서 BAM이나 교회와 같은 형태와 틀이 저와 우리 공동체를 지켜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은혜로 시작된 일은 오직 은혜의 원리로만 가능하다는 진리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참 아이러니하게도 기업을 교회와 같이 경영했을 때 너무 부끄럽지만 그때가 가장 억지스럽게 회사를 경영했던 것 같습니다. 당시 저희 회사 구성원들을 보면 정말 대단한 분들이 많으셨는데요. 각자 섬기는 교회에서 대표 선수급으로 활동하시던 분들이 저희 회사에 많이 모여 있었는데, 장로님, 최연소 안수 집사님, 선교 헌신자, 청년부 리더들이 회사의 주요 구성원들이었습니다. 우주의 악마인 알렉터를 때려잡는 독수리 오형제일 줄 알았던 저희 공동체는 알고 보니 못난이 삼형제 수준이었습니다. 조직과 비전을 보면 가장 은혜로웠어야 했던 기간인데 그때가 트리니티 소프트의 흑역사가 쓰여졌던 시간이었습니다. 잘 나가던 회사가 어려워지면서 은혜로 시작되었던 일들이 어느 순간부터 율법과 의무로 변질되기 시작했습니다. 어려움을 직면하자 우리 내면 깊은 곳에 있었던 자기 의가 하나씩 하나씩 드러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억지스러운 예배, 억지스러운 섬김, 억지스러운 연합, 정말 억지스러움들의 연속이었습니다.
공동체라고 말했지만 지체를 정죄하고 판단하고 실제로 주먹질만 하지 않았지 마음속으로 하루에 몇 번이나 서로에게 폭력을 가했는지 모릅니다. 배려도 없고 공감도 없고 어떻게 보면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심하게 분열되는 공동체의 모습을 경험했습니다. 작은 의사결정 하나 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웠는지 모릅니다. 대표님, 이거 하나님의 뜻이 맞습니까? 대표님, 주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셨습니까? 대표님, 주님이 저에게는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완전 매장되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각 교회 대표 선수들이 모여서 복음을 최고의 가치로 삼고 복음으로 열방을 섬기고 비즈니스 선교를 하겠다던 우리의 모습에서 복음의 능력이 하나도 나타나지 않는 것을 보면서 저희는 큰 절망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의무와 책임감으로 business as mission을 하려다 보니 부르심의 자리가 노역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공동체 예배를 드리면 다들 훈련들은 잘 받아서 기도를 얼마나 잘하는지 모릅니다. 성경을 읽고 묵상을 나눌 때도 천사들이 감동할 정도였지만 정작 저희의 실상은 옆에 있는 지체 한 명을 온전히 사랑하고 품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들의 영적인 상태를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은혜로 시작된 BAM이 슬픔과 고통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BAM 기업의 대표로서 주님을 닮고 싶었고 주님의 마음으로 비즈니스 선교를 하고 싶었지만 주님이 닮아지지가 않는 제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통해 주님이 보여주지 않는 답답한 상황 가운데 제 최선의 한계를 맞이하는 상황을 맞닥뜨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공동체에 대한 또 저에 대한 완전한 절망을 보았을 때 나로서는 이 일이 불가능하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제 마음 안에 사형 선고가 내려졌던 그때 털썩 주저앉아서 주님 앞에 항복하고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그때 언제부턴가 제 시선에서 사라졌던 주님의 십자가가 다시 보이기 시작하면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이 제 메말랐던 심령 안에 다시 들려지고 믿어지는 은혜가 임했습니다.
우리 다 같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믿음으로 함께 선포해 보실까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제가 제 최선의 한계를 맞이하면서 주님이 진리로 붙들게 하신 것은 안 되는 나, 실패한 나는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내 안에 주님이 사시고 내 안에 사시는 그 주님께서 이 일을 하신다는 진리였습니다. 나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이어야 온전한 BAM이 가능하다는 진리를 주님이 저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 믿는 우리에 대해 관심이 없어 보이지만 사실 저희들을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기간 동안 뉴스를 통해 세상이 얼마나 교회에 관심이 많은지 우리는 다 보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어떤 결정을 하는지 유심히 지켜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복음에 관한 이야기에는 특별한 관심이 없지만 복음으로 산다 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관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존경하는 나우미션 대표이신 송동호 목사님께서 쓰신 칼럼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말의 복음이 아닌 삶의 복음이어야 하고 들려주는 메시지만이 아닌 보여지는 메시지가 되어야 한다. 여러분, 이 믿음의 선포가 도전이 되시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증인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복음을 말하는 종교인이 아닌 복음을 살아내는 증인을 만나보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참 쉬우면서도 어려운 BAM과 관련된 질문들입니다. 이번 컨퍼런스를 준비하면서 제 스스로에게 던져본 질문이기도 한데요. 제 경험을 바탕으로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기준입니다. 그런데 시간 관계상 1번과 2번은 내일 영역별 네트워킹 시간에 다루도록 하고 3번 질문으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3번, BAM의 열매는 무엇인가라는 BAM의 결론에 대한 질문인데요.
우리의 현장에 예수님의 이름을 남기는 것, 그것이 가장 아름다운 뱀의 열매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의 업적이나 우리의 이름이나 우리의 공로가 아닌 예수님의 가치로 경영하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결정들을 통해 예수님의 이름을 남기는 것입니다. 이번 강의를 준비하면서 주님이 저에게 깨닫게 해주신 우리 공동체의 열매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저였습니다. 제가 트리니티 소프트라는 BAM 기업을 통해 예수님의 이름으로 맺어진 열매였습니다. 지독하게 나를 추구하고 내 만족과 유익을 위해 살았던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게 된 것은 정말 기적 중에 기적, 은혜 중에 은혜였습니다. 지난 18년 동안 트리니티 소프트라는 선교지를 통해서 주님은 가장 불가능했던 저를 선교하셨습니다. 복음의 대상은 다른 누군가가 아닌 바로 저 자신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를 선교하신 주님은 이제 저를 통해 비즈니스 문화권을 선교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뱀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증인이 비즈니스 현장으로 부르심을 받아서 예수의 가치로 살아가면 그것이 바로 BAM입니다. 여러분, 비즈니스 선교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새로운 트렌드가 있다는 사실을 혹시 아시나요? 네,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예상한 2024 SS 시즌 BAM 기업 업그레이드를 위한 최신 트렌드를 이 시간 여러분들께 공개하기 전에, 네, 나 이거 예측할 수 있다 하시는 분 계시면 손을 한번, 네, 높이 들어주시면 제가 500만 원은 드릴 수 없지만 여기 계신 500분의 박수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예측할 수 있다. 네, 없는 것 같습니다. 분위기가 더 썰렁해지기 전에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2024 SS 시즌 BAM 기업 업그레이드를 위한 최신 트렌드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네, 이럴 줄 알았다. 네. <laughs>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네, 믿음이 참 좋은 겁니다. 네, 여러분 그렇습니다. 복음은 늘 새롭습니다. 가장 최신 트렌드입니다. 알렉터 이상의 어떤 빌런들도 다 때려잡을 수 있는 신상 중에 신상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2000년 전에도 하나님 나라의 트렌드는 복음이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아가는 지금도, 그리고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불변하는 트렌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입니다. 그 안에 모든 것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퀴즈 하나 드리고 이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중에 어떤 양이 이리 떼로부터 안전할까요? 마음속으로 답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1번, 여러 창의적 접근 지역에 진출한 BAM 기업에 근무하고 있는 양. 2번, 지속 가능한 경영으로 글로벌 최고 수준의 복지를 제공하는 BAM 기업을 경영하고 있는 양. 2번입니다. 사무실에서 매일같이 예배드리는 양. 3번. 마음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매년 성경을 통독하고 매년 단기 선교를 다녀오는 BAM 기업의 양도 이리에게 잡아먹힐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품에 안겨있는 양은 절대 이리에게 잡아먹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떠나서 비즈니스 하지 맙시다. 은혜로 시작된 우리의 사역들이 오직 은혜의 원리로만 가능하도록 주님 품에 또 그 은혜 안에 거하는 게임 체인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주님을 더 사랑하게 되어서 주님을 만나는 그날이 주님을 가장 사랑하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